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천이십삼 년 팔월 구일 수요일 열한 시 지나고 있습니다. 날씨가 조금 시원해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현 상황으로 성남재개발 이공삼공 재개발 각 구역별 다가구주택 급매물과 실거래를 거의 리얼, 리얼타임으로 정리해 보았습니다. 이공삼공 성남 재개발은 수진 일 구역과 신흥 일 구역이 일 단계로 이천이십 년 말에 구역 지정이 되었고 이천이십이 년 가을에 시공사가 선정되어서 현재 시공사들이 금년 말을 목표로 사업시행인가를 준비 중입니다. 내년 말까지는 관리처분인가도 되겠죠. 이 단계로는 태평 삼 구역과 신흥 삼 구역이 이천이십삼 년 금년 이월 이십일에 구역 지정이 되었고 약간의 프로세스 변화로 인해서 내년에 엘에이치를 사업 시행자로 지정하게 될 것 같습니다. 수진 일 구역 금년 일 분기 실거래가 보겠습니다. 열아홉 건이 거래됐습니다. 상당히 거래가 많이 됐, 됐습니다. 음, 평균 거래 금액이 육억 육천백만 원이고요. 공시가 대비 약 이 점 이이 배에 거래되었습니다. 평당 평균 거래가는 삼천백칠십일만 원입니다. 원 플러스 원 매물이 세 건 거래됐고요. 이 분기에도 이어갔습니다. 거래량 회복. 이 분기에는 열여섯 건이 거래가 됐네요. 실거래가 평균은 칠억 오천만 원, 공시가격 대비 이 점 이구 배, 평당 거래가격 삼천사백칠십사만 원입니다. 이 분기에는 오 번 매물, 특이한 매물들이 좀 있죠. 준주거지에 있어서 공시지가가 아주 높은 매물 거래됐고요. 상가주택 팔십사 플러스 오구 받을 수 있는 상가주택 공시, 역시 공시지가 높은 곳이죠. 십일억 오천만 원짜리 거래됐고, 오월에도 상가주택 공시지가 높은 곳 팔사오구 되는 게 역시 거래가 돼서 약간 실거래 평균가와 평당가격, 평당가격은 뭐 논어래 치고요. 실거래 칠억 오천만 원까지는 아닐 것 같습니다. 고가가 세 개가 포함되어 있어서요. 어떤 평당 삼천오백만 원 정도까지로 상향됐다.
삼 분기 들어서 놀랍습니다. 칠월에만 벌써 열 건이 파악됐는데요. 아직 칠월 실거래는 삼 주 정도 더 올라올 수 있죠. 칠월에 현재 파악된 것만 열 건입니다. 원 플러스 원이 네 건, 팔월에도 한 건, 상가주택, 단층주택, 칠 번, 십 번 매물 아주 좋습니다. 위반건축물로 등재되어 있어서 몇 가지 염려스러운 부분들을 감안해서 공시가격이 삼억 이천육백 아주 높은데 육억 칠천칠백 평범한 주택처럼 거래됐습니다. 공시가격이 두 배, 이 점 일 배에 거래됐으면은 프리미엄이 채 오천만 원도 되지 않는 걸로 생각됩니다. 이분은 거의 로또급으로 맞으셨습니다. 팔월에도 과연 이 거래 속도가 이어갈까요? 수진 일 구역 급매물입니다. 이십 평대 매물들이 대략 육억에서 칠억 사이에 나와 있습니다. 공시가격의 이 점 오 배 수준에 나와 있고요. 현금은 대부분 오억대, 사억에 할 수 있는 물건이 세 개 정도 있습니다. 위반 등재된 건물 이런 거 잘 보시면 굉장한 이득을 얻을 수 있습니다. 딱 눈에 보입니다. 이 점 일오 배. 상업지역의 물건도 하나 이 점 일삼 배, 이 점 일삼 배, 이 점 일오 배 이렇게 되면은 프리미엄이 일억이 안 되는 물건들이죠. 원 플러스 원 급매물도 많습니다. 원 플러스 원 이십 평대 원 플러스 원 매물도 여덟 개가 있고요. 이 번은 거래가 완료됐네요. 사십 평대 매물도 다섯 개가 있습니다. 원 플러스 원 매물들의 추가 프리미엄이 아직까지는 약하게 붙어있는 기회 타임입니다. 평당 가격도 사십 평대는 삼천만 원도 되지 않습니다. 원 플러스 원 실거래만 그래서 모아왔습니다. 팔월까지 열한 건이 거래됐습니다. 팔사오구 물건들은 거의 쇼티지 상황인 것 같습니다. 칠사오구도 마찬가지고요. 굉장히 귀하신 몸이 되었습니다. 특별히 뭐 비싸지도 않습니다. 공시가격 대비 이 점 이 배, 평당 가격도 삼천오백만 원. 서둘러서 확보하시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신흥 일 구역은 상반기에 일 분기에 네 건 거래됐고 이 분기에 열두 건, 한두 건 더 있을 것 같아요. 정도 거래된 것 같습니다. 역시 원 플러스 원이 다섯 개 정도 거래됐고요.
칠월에도 신흥 일 구역 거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역시 원 플러스 원 또 하나 됐네요. 신흥 일 구역 급매물입니다. 신흥 일 구역은 아직 육억 미만의 매물들이 있습니다. 대부분 육억에서 육억 팔천만 원 사이에 몰려 있고요. 공시가격 대비 이 점 오 배 부근. 신흥 일 구역은 어, 대다수가 오억 미만으로 투자가 가능하고요. 칠 번 매물 삼억 육천오백만 원으로 투자가 가능합니다. 이 물건은 천구백구십구 년산이어서 반지하까지 주택으로 되어 있어서 여차하면 오십구 플러스 삼구 원 플러스 원도 가능하다고 합니다. 십일 번 매물, 십이 번 매물 좋습니다. 대지가 이십삼, 사평 크고 큰데 공시가격도 높은데 급매 가격으로, 초급매 가격으로 나왔습니다. 평당 삼천만 원이 되지 않습니다. 역시 원 플러스 원 매물, 십사 번 매물 엄청납니다. 공시가도 높고 대지도 크고 원 플러스 원까지 되는데 평당 이천구백만 원밖에 되지 않습니다. 이런 물건은 빨리빨리 접촉을 하셔서 잡아두시는 게 좋습니다. 신흥 삼 구역 실거래가입니다. 일 분기에 세 건, 이 분기에 세 건 거래됐습니다. 오억 전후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. 공시가 대비 이 점 이 배, 평당 삼천만 원, 신흥 일 구역과 비슷한 수준으로 거래가 되고 있죠. 역시 원 플러스 원이 두 개가 거래됐습니다. 칠월에도 한 건이 거래가 됐습니다. 신흥 삼 구역 매물은 제가 <clears throat> 잠시 좀 몸이 아파서 좀 쉬었고 그래서 <clears throat> 아직 파악을 못했습니다. 이, 음, 이천이십삼 년 봄 자료만 그냥 올려두고 바로 오후쯤에나 파악을 해볼까 합니다. 태평 삼 구역 일 분기에 세 건 거래됐었습니다. 이 분기 거래 전무하고요. 삼 분기에 팔월에 지난주에 하나가 거래가 됐습니다. 굉장히 거래가 약세죠. 대략 봐서 삼 번 매물, 삼 번 거래된 거 대로변에 있는 매물을 제외하고는 육억 아래여야 거래가 될 것 같습니다. 다가구주택 태평 삼 구역도 이제 급매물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이 좀 나왔습니다. 이십 평대에서 육억 미만이 일곱 건인데 칠 번 매물은 거래가 완료됐고요. 공시가 대비 이 점 오 배가 넘어버리니까 거래가 어렵죠. 실투자 금액 삼억 사억대, 삼억대 물건이 몇 개 있습니다. 평당 삼천만 원 아래. 이십, 태평 삼 구역은 이십 평이 넘는 양호한 매물들이 나오기는 했네요. 육 미터 도로변요.
태평 삼 구역은 원 플러스 원 매물이 귀한데 오십구 플러스 오십구 가능한 구십칠 년산 매물이 하나 있고요. 칠십사 플러스 오십구 가능한 구십 년산 매물이 하나 있습니다. 태평 삼 구역, 서울의 강남 투자자분들이 좋아하는 지역이죠. 전세대 남향 배치 가능하고 단일 단지로 구성이 된다고 합니다. 가천대 역세권 수서역에서 두 정거장입니다. 성남재개발 급매물 채널은 뉴타운 공인중개사사무소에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성남재개발 뉴타운 공인중개사사무소는 수인분당선 태평역에서 도보 오 분 거리에 있어서 태평 삼 구역, 수진 일 구역, 신흥 일 구역, 신흥 삼 구역에 모두 도보로 임장 가능합니다. 성남재개발 급매물 채널은 성남재개발 뉴타운 네이버 블로그를 기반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. 많이 방문하셔서 보시기 바랍니다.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